잘 잤다. 이 차박을 하고 있죠. 어젯밤에 비가 계속 왔고, 그리고 이 차가 엄청 넓어가지고 이게 이래 자면 있잖아. 완전 침대라니까. 나 완전 만족해요. 이제 나는 거린 생활이 돼가지고 집이 필요 없어요. 그 집에 안 들어가도 캠핑카 자고 차에 자고 이래 살아도 있잖아. 졸라 사는 게 만족스러워요. 어차피 뭐 아파트값 비싸서 사지도 못할 텐데. 아이고, 폐기물 또 버리러 왔죠. 도대체 몇 차가 나가는지 모르겠네. 이제 분류대로 다 했고 호남 마지막이거든. 이거 이제 여기서 처리해야죠. 폐기물 처리업체. 네. 커피 한 잔의 여유. 아까 폐기물 처리업체 사무실에서 커피 한 잔 해가 나왔죠. 오늘 모닝커피를 못 먹었거든. 그 커피숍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러 갔는데 그 집 문 닫았더라고. 뭐 장사를 약속을 지켜야지. 오픈 시간이 있으면 장사가 되든 안 되든 그 시간에 문을 열고 장사를 하고 있어야지. 문 닫아갖고 못 먹고 여기 와서 이제 한 잔 해가 먹는데, 이게 커피 한 잔의 여유가 아니고 여유가 없다. 신호 바뀌고 빨리 가야겠다. 이제 문 찾으러 왔어요. 그 안동에 문 걸어줘야 되거든. 이게 이런 거지. 그 앞전 영상을 보시면 안동 쪽에서 내가 그 발주를 하려고 여러 군데 서치했는데 비용 차이가 상당히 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차피 함안하고 왔다 갔다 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 길에 이제 내가 부산에서 거래하는 업체에다가 내가 발주를 했고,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게 뭐가 물려서 뭐 주말 끼고 뭐 해서 빨리 안 됐어. 안 돼서 와꾸 있잖아. 틀만 먼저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든 거지. 문은 뒤에 대고. 그래서 와꾸부터 꽂아야 마감선을 하니까, 그 뭐 욕실 타일하고 하려면 와꾸가 들어가야 마감선을 잡으니까. 그래서 이제 문틀부터 꽂고 이제 문은 뒤에 시간 날 때 찾으러 온다고 왔죠. 안녕하세요. 여전히 미인이시네요. 뭐 더 이뻐지셨네요. 네, 오늘 어디 가요? 화장은 왜 했는데요?
화장 원래 하는데요.
평소에 왔을 때 그 정도 아니었잖아요. 네. 오늘 점심은 라면. 지금 바쁘니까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기름 넣고 먹어야 돼요. 라면 한 그릇에 주먹밥 2개 줬다고 8,500원. 와, 입맛도 없고 땡기는 건 라면밖에 없네. 세상에서 라면이 제일 맛있어요. 아, 더워 죽겠다. 어제에 이어 오늘 또 여기 자재상에 table saw 재단 날리러 왔죠. 그 어제보다 자재가 모자라요. 내가 어제 살 때도 정확하게 계산 안 했거든. 로스율이 있고 하니까 계산 정확하게 하려면 앉아서 막 생각해야 되잖아. 시간도 걸리고 머리가 아픈 거지. 근데 어차피 어제 일이 하루 만에 끝날 수 있는 일이 아닌 걸 내가 알고 있고, 그러고 이제 안동 갈 물건을 여기 또 발주해 둔 게 있거든. 주문 발주라서 와야 찾아가기 때문에 어차피 그걸 찾으러 내가 오늘 와야 되는 상황이고, 어차피 찾으러 오는 거고, 어제 내가 작업을 하다가 저 자재를 써보면 얼만큼 썼던 게 이제 빠지니까 모자라는 게 눈에 확 보이잖아. 그러면 자재 계산이 편하니까. 그래 이제 찾으러 오면서 한 번 더 와서 재단하고 모자라는 만큼 이제 사서 갈라 했죠.
이 지금 table saw가 있잖아요. 이게 되게 좋은 거거든. 집진 기능도 되고 가로로 되는 거야. 야가 슬라이드 모가지가 지 혼자 따로 움직이거든. 그 이제 일반적으로 현장에서 쓰면 이런 table saw는 없는 거지. Table saw가 볼이 좀 넓으면 한 판으로 나가지. 얘 한번 보세요. 가로 날리는 거 한번 봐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전원 넣고 치수 맞춰놨잖아. 조기 때. 야가 몸뚱아리가 이래 움직인다니까. 이래 보면 가로 치수 맞추잖아요. 세로는 세로대로 나가는 거고 가로가 길다라니까 이런 식으로 안 하면 여기에 폭이 좁아서 이래가 정확하게 날리기가 쉽지 않거든. 위험해요. 삐뚤어지면 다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요런 table saw가 나는 <clears throat> 이게 제일 좋은 거 아이가? 이런 구조가. 그러니까 이제 현장에서는 이런 걸 못 쓰고 이동이 안 되니까 존나 무겁잖아. 내가 좀 내 작업실이 좀 있으면 이런 거 기계 놓고 이래가 현장에 들어갈 때 미리 설계 다 해가 재단할 거 탁탁탁 재단해갖고 쪼가리로 가져가면 편하겠는데 언젠간 돈 모아서 이런 거 하나 사야지. 아, 잘라가 실어 놓으니까 이것도 한가득이네, 한가득이야. 자주 실어 나르다가 일 다 본다 현장은. 아, 오늘 또 올스텐 지옥에 빠졌지. 졸라 바쁘네. 뭐 중간에 일도 좀 있고 이래저래 시간도 많이 날라가 버리네요. 힘들다. 힐링 좀 하러 가야겠다. 아, 오늘 스트레스 졸라 받아가 안 되겠네. 통영 왔어요. 짱호님 만나러. 짱호님 사모님 얼굴 나올까봐 내 카메라 안 드는데 통영에 음식이 맛있거든. 이래 맛있는 거 먹으면 또 스트레스 풀리니까 한잔 할래요? 네. 예.
짠.
통영 이사 와볼까?
3, 2, 1.
50년 더덕 이제 우리 아버지 먹이고 우리 이모 먹이고 나 먹여서. 근데 우리 이모는 아이고 됐다. 행비는 행군의 먹이라. 저 몸에 좋은 거라고. 우리 아버지랑 나랑 우리 엄마랑 먹었지, 세 명이서. 이제 나 임산부였고. 근데 진짜 막 이렇게 진짜 나 진짜 용뽕 욕자 맞아.
먹자마자? 아니면 시간이 흐르고, <laughs> 시간이 흐르고.
그 다 병원에 실려갔잖아, 병원에.
시간이 흐르고 시간이 흐르고.
아니, 저도 먹고 왜 필터예요?
그러니까 더덕이 아니었던 거겠지. 뭐 이상한.
그러니까 이게 토하는 수준이 어느 수준이었냐면 앉아 동시에 나는 앉았는데 위에서도 나오는 거 그 정도로 너무 심해가지고.
아니, 근데 그게 더덕이 아니고 그거였잖아.
그래.
사약 쓰는
사약 쓰는 독약 재료.
헐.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옥수면 헷갈린다는 거지.
그게 뭐였지?
그러니까 사약에 쓰는 재료, 독 재료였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나는 이제 그래 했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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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 우리 엄마 전화를 했지. 엄마 나 병원 왔어. 너무 아파서.
응, 응.
진아 엄마 지금 119 차 아니다. 우리 엄마랑 우리 아빠 119 도저히 못 움직거려서 119에 실려갖고.
그러니까 가족 전체가 사약을 먹은 거지.
어, 헐.
근데 진짜 우리 엄마가 한 뒷말이 뭐냐면 아이고 그래도 진아 엄마가 그래도 진짜 뱃속에 네 애라도 있었는데 너무 마음이 아파하는데 그래도 짜오 안 왔, <laughs> 짜오 와서 짜오로 죽었을 게다. 그 도둑 다 짜오 입에 다 넣어줬을 거야.
그래. 장모님 주는 거 다 먹어야지.
어.
어, 죽었겠지.
그러니까 그 50년 귀하다고 우리는 이제 세 명이서 나눠 먹었으니까 진짜.